일 달러 투자로 얼마나 벌었을까? 천팔백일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백 년을 본 겁니다. 음, 천팔백이 년 일월부터 이천오 년 십이월까지를 이 인플레이션 영향을 고려하지 않은 명목 그 수익 금액으로 이제 본 건데, 일 불 투자를 했을 때 보시면 지금 이 빨간색 주식이 마-, 어, 일 달러가 천구십팔만 달러가 됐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높은 것이 채권 만 칠천팔백사십이 달러가 됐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국채 사천팔백이십칠 불, 그리고 금이 일 불을 투자했으면 스물여섯 배, 스물일곱 배가 되겠네요. 이십칠 불. 그래서 천만 배 성장, 일 불을 투자를 하고 이백 년이 지났을 때 천만 배를 하게 됐다. 정확히 따지면 천백만 배 정도로 봐야겠죠. 결국 이 작은 그래프에서 보여주는 것은 결국 금이나 하나의 금속에 투자한다기보다 채권보다도 결국 이 투자, 주식에 투자했을 때 회사의 성장이 더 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. 결국, 어, 지금 코로나 사태에 금값이 많이 올라가고는 있지만 이건 위기 상황에서의 저항하는 안전자산으로서의 기능이지, 실질적으로 가장 성장기에는 주식만큼 강력하게, 어, 올라가는 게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, 어, 이백 년의 그래프입니다.